저는
뭐가 좋아?
한다.
한다. 호대리님은?
전 안 한다.
안 한다?
음. 그러니까 저는 왜 안 한다라고 했냐면은, 그러니까 동거라는 거는 어쨌든 저는 같이 살잖아요, 한 공간에서.
네.
근데 내가 도피할 수 있는 어떤 공간이 따로 없다 보니 그거를 미리 겪을 필요가 있나? 그러니까 미리 겪는다기보다는 이제는 다 해봤을 거 아니야, 동거라는 것. 그러니까 동거 비슷한 것도 해보고 했는데, 그러니까 뭔가 내가 어떠한 탈출구가 있으면 결혼 생활을 할 때, 아, 나는 같이 사는 사람과 부딪혔을 때 이런 식으로 나만의 탈출구를 만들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면 되겠구나를 배우는 것 같거든요.
음.
근데 너무 그냥 둘이만 계속 붙어있으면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해소해야 될지 몰라서, 어쨌든 둘이 같이 살다고 해서 매일 좋진 않을 거잖아요. 그런 면을 좀 배우려면 동거가 아니라 내가 어떠한 나만의 공간이 따로 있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정도만 했으면 좋겠어요.
음,
굳이 나의 어떠한 보금자리를 버리고 같이 살아버리는 거는 내 자신을 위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그게 좀 힘들 것 같다는 그런 생각?
음. 그러니까 나는 어찌 보면 스무 살 때부터 혼자 독립을 해서 살다가 남자친구가 생기고 같이 이제 사실 저도 동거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
응응. 응응응. 응. 응.
근데 나는 혼자 내가 살 때에 내 라이프 스타일을 알고 얘랑 동거를 시작을 했던 거와 지금 호대리가 얘기하는 거는 아예 그냥 내가 부모로부터 독립을 하자마자 그 사람과 동거를 시작을 했던 거, 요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응응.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치, 그치. 응, 응. 맞아, 맞아.
나는 내가 혼자 살아보니까 내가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걸 싫어하고 내 라이프 스타일을 알겠는 거야.
음, 음.
왜냐면 엄마의, 엄마 아빠랑 같이 살던 때와 다르게 이게 진짜 다르더라고요. 엄마 아빠와 나는 너무 다르더라고.
그런 차이가 있겠구나, 진짜.
그러니까 엄마 아빠의 라이프 스타일과 나와 너무 다르고 혼자 자취를 하면서 살다 보니까 내 라이프 스타일을 알게 됐어.
음, 음,
나는 몇 시에 일어나는 게 편하고 몇 시에 자는 게 편하고 이게 내 부모와 내가 너무 다른 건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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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는 독립을 해서 혼자 살다가 그리고 남자친구랑 동거를 했기 때문에 나도 걔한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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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이게, 이게 좋고 나는 몇 시에 일어나는 게 편하고 이게 이렇게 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음,
근데 지금 이제 얘기한 것처럼 그런 게 없는 상태에서 남자랑 동거를 딱 시작을 하게 되면 부모한테 맞추는 걸 이제 얘한테 맞춰야 되니까 결국에는 본인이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은 결국에 찾을 수가 없는 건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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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사실 진짜 심플한 문제가 아닌 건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나는 동거하는 거를 사실 찬성하는데 만약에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은 부모랑 살다가 갑자기 남자친구가 생겨서 그 남자친구랑 동거를 한다?
응, 응.
난 솔직히 반대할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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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부모랑 살다가 네가 혼자 살아보고 네가 어떻게 삶을 꾸려 나가고 네 혼자만의 삶이 어떻게 어, 돼야지 네가 괜찮을 것 같은지 알고 남자랑 동거를 하는 건 괜찮은데 그치?
응, 응. 응, 맞아. 나도 이러면 괜찮을 것 같아. 어, 어, 맞아, 맞아.
남 부모님이랑 살다가 갑자기 독립을 한다 하고 남자친구랑 동거를 한다?
맞아, 맞아, 맞아.
이거는 진짜 좀 아닌 것 같다, 그치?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는 딱 차이가 분명한 게 부모님이랑 쭉 같이 살았던 사람이었고, 저는.
아,
근데 여과장님은 딱 차이, 어, 혼자 오래 살다가 해봤었기 때문에 이 경험이 다르다 보니 딱 그렇게 말이 갈리게 나오는 거네.
혼자 오래 살다가 동거를 한 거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저는 동거를 되게 추천하는 게 동거를 딱 해보면 그 사람이 그동안 살아온 라이프 스타일과 나의 라이프 스타일이 이제 부딪힌단 말이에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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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럴 때 어찌 보면은 이 부딪히는 거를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 것도 우리의 관계의 발전이 되는 건데 오히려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응, 응. 응, 응.
나는 원하는 게 없고 너는 혼자 그동안 살아왔어. 그럼 어찌 보면 원하는 게 없는 사람이 이 사람한테 백 퍼센트 맞춰야 돼.
응.
근데 그게 어떨 때는 되게 한계가 있는 거야.
당연하지.
그래서 나는 동거를 추천을 하는데 둘 다 독립적으로 생활을 해보고 나서 동, 동거를 한다 하면 둘이 이게 이게 맞고 저거 맞고를 서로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지.
응, 응. 응. 그치, 그치.
그래서 동거를 해보니까 맞다 아니다 판단하는 어떤 기준이 되는 거.
맞아, 맞아.
근데 나도 우리 부모님이랑 살다가 너도 너네 부모님이랑 살다가 우리가 이제 서로 좋으니까 동거를 해보자.
응, 응.
이때는 서로 없어요.
판타지밖에 없어, 솔직히.
그냥 그 무엇도 안 돼.
응. 맞아, 맞아.
나도 모르고 너도 모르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여과장님 말- 얘기처럼 내가 나 혼자 내가 어떻게 했을 때 이게 힐링이 되고 나 혼자 어떤 식으로 라이프 스타일이 흘러갔을 때 내가 만족을 하고를 알아야지 이 남자를 이해하고 이해하는 마음도 생기고 이 남자가 이랬을 때 내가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 생기는데 나는 부모님이랑 같이 살다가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내가 뭔가 다 맞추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고 결국엔 공허해.
음. 음.
내 스스로가 너무 허무하고 내가 내가 아닌 느낌? 그러니까 그런 것도 막 생겼던 것 같아. 그래서 그러니까 나도 나 혼자 지내본 적이 없으니까 내가 뭘 알겠어.